한화이글스 팬들이 이야기하는 한화이글스 이야기 이글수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클리어입니다. 드디어 그가 돌아옵니다. 한화이글스의 전 소년가장 류현진이 돌아옵니다. 집 나간 지 십이 년 만에 돌아오는 류현진은 이제 어엿한 한국 최고의 투수 대우를 받으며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계약 내용 발표가 있어야 알겠지만 계약 규모는 사 년 백칠십억 이상으로 추정되고 빠르면 이십일 일 오키나와 캠프에서부터 팀과 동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류현진의 국내 복귀가 한화이글스, 나아가서는 한국 야구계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하는 얘기지만 너무 간단한 내용이니 그냥 감안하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류현진은 경험이 풍부한 투수입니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구십팔 승을 거두었고 엠엘비에서 통산 칠십팔 승으로 양리그 통산 백칠십육 승을 거둔 투수입니다. 특히 경기 운영 능력은 국내에서 최고입니다. 젊은 투수, 특히 문동주, 김서현, 황준서로 이어지는 일지명 트리오는 국내 어떤 팀에서도 볼 수 없는 선배와 함께 운동할 수 있게 된 것이며, 류현진은 이천육 년 데뷔 당시 송진우, 구대성, 정민철과 함께 운동하며 배운 것처럼 동생들을 데리고 운동하며 그들에게 가르쳐주는 입장이 될 것입니다. 본인이 배운 만큼 나눠준다면 한화이글스의 어린 선수들은 쑥쑥 자라게 될 것이고 경기 운영 능력에 있어서도 분명 좋아지는 한화이글스의 영건들이 될 것입니다. 늘 꼴찌라고 놀림을 당하던 한화이글스에게 가지고 있던 자존심은 사 번 타자와 국내 일 선발에 대한 자부심이었습니다. 장종훈, 김태균, 노시환으로 이어지는 사 번 타자의 계보는 세대교체가 잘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조 투수 왕국이던 한화이글스의 에이스 계보는 류현진 이후 끊어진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류현진의 복귀로 에이스의 귀환이 선언되었으며 류현진이 던지고 있는 동안 문동주가 되었건 김서현이 되었건 황준서가 되었건 그 계보를 잇는 선수가 나올 수 있는 환경은 충분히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현역 메이저리거였던, 그것도 삼 선발급 투수가 케이비오 리그에서 던진 적은 류현진 본인 외에는 없었기 때문에 그건 역시도 리그 수준을 올리는 데 큰 영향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류현진이 온다고 무조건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류현진의 복귀로 벌써 시즌권은 역대 최고치로 많은 양이 판매된 것으로 확인되며 그 비싸다고 난리였던 선예매권은 벌써 매진 상태입니다. 이로 인해 류현진이 나오는 경기는 매경기 이슈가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어찌되었건 복귀 경기가 될 것으로 생각되는 잠실 개막전은 벌써부터 예매가 걱정됩니다. 특히나 인기가 많은 경기일수록 암표상이 판을 치는데 류현진의 복귀로 귀추가 주목이 될 텐데 이런 경기일수록 암표상의 관여는 계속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쪼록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이라도 암표는 거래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류현진의 복귀가 한화이글스와 한국 프로야구에 미칠 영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류현진의 복귀가 한국 프로야구와 한화이글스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한화이글스 팬들이 이야기하는 한화이글스 이야기, 이글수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클리어였습니다. 끝!